날씨가 추워지자 다이소에서 순식간에 품절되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직원분들에게 물건을 미리 빼달라고 부탁하는 고객까지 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고요? 적게는 3,000원, 많아야 5,000원이면 10만원짜리 제품에 버금가는 겨울 꿀템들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 같다고요? 이거 그냥 지나치시면 최소 2달은 기다리셔야 합니다. 아니 내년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입고되자마자 품절되는 다이소 가성비 겨울템 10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지금 싹 눌러주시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요즘 다이소에서 옷 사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퀄리티도 괜찮은데 가격까지 저렴하니 이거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구매한 제품은 폴리스 후드인데요. 툭 걸쳐 입기 좋아서 요즘 정말 자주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이보리, 블랙, 그레이, 네이비 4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네이비가 색감도 예쁘고 가장 무난하더라고요. 폴리스 재질이라 보온은 기본에 촉감도 생각보다 좋아요. 5,000원짜리 옷이라고 하기엔 피부에 닿는 느낌이 꽤 괜찮습니다. 여기에 소매와 밑단이 파이핑 마감이 되어 있어서 냉기가 옷 속으로 들어오지 않는 점도 좋았습니다. 요즘 인기가 많아 사이즈 구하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매장에서 보이면 바로 결제하세요. 고민하면 늦습니다. 창틀이 제대로 단열되어 있지 않으면 보일러를 아무리 강하게 틀어도 집 온도가 잘 안 올라가죠. 여기에 겨울철 동파 걱정까지. 더 추워지기 전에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 3가지 준비해보세요. 창틀, 창문, 배관까지 한 번에 케어가 가능합니다. 창틀 배관 길이에 맞춰서 잘라낸 뒤 잘 끼워주면 끝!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집안 온도가 훅 올라간다니까요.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도 얼른 구매해두세요. 겨울에 런닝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다른 건 다 참겠는데 바지 사이로 들어오는 칼바람 때문에 정말 힘든데요. 근데 이거 하나만 입으면 담요 속에 있는 것처럼 따뜻한 게 겨울 런닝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기모 원단이라 보온은 기본이고 신축성까지 좋아서 일상용부터 운동용까지 어디든 활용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압도적입니다. 스파 브랜드 대비 적게는 50%, 많게는 70% 저렴하니까 손이 안 갈 수가 없습니다. 하의뿐만 아니라 상의, 반팔, 터틀넥 등 종류도 다양해서 골라 입기도 좋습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다이소에서 얼른 하나 구매하세요. 여러분 빨리 서두르세요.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이라 지금 못 사면 정말 평생 못 살 수도 있습니다. 요즘 다이소도 크리스마스 제품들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아이템이 바로 이겁니다. 영상처럼 건전지를 넣고 버튼만 돌려주면 랜턴 안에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에 은은한 불빛까지 더해지니까 집 분위기가 확 살아납니다. 트리 설치하기 귀찮으신 분들, 공간이 좁아서 고민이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서운 겨울바람 앞에 피부 보습만큼 중요한 게 입술 보습입니다.
따로 관리 안 하면 각질 뜨고 갈라지고 심하면 피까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그냥 입술에 쓱 발라주기만 하면 마치 물을 뿌린 듯 촉촉함이 바로 올라옵니다. 기존 스틱형 립밤은 오래 쓰면 모양이 망가지거나 끝부분이 더러워져서 불편했는데요. 이 제품은 에센스 형태라 필요한 만큼 짜서 바르면 돼서 훨씬 위생적이에요. 여기에 상큼한 체리향이 더해져 한번 바르면 기분 좋은 향기가 입술에서 은은하게 납니다. 이번 겨울에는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씩은 꼭 들고 다니세요. 잠깐! 운전하기 전에 이거 한 번만 뿌리고 가세요. 겨울에 창문 김서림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께 완전 꿀템입니다. 창문 안쪽에 뿌린 뒤 걸레로 쓱 닦아주면 끝! 이렇게만 해두면 히터 켤 때마다 생기던 김서림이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뿐만 아니라 자동차 대신 화장실 거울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가능하시면 발수 코팅제도 함께 사서 사용해보세요. 이 두 제품만 있으면 한겨울 운전도 무섭지가 않다니까요. 요즘 다이소엔 정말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SNS에서 한번 화제가 됐다 하며 몇 주는 그냥 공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지금 보시는 이 제품도 지금 한 몇 주간 도저히 보지 못했던 제품입니다. 이름하여 사이닉 파워 옴무 블랙 립밤입니다. 뚜껑을 열어보니 스틱의 색깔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요. 이거 입술 까맣게 만드는 건가 하는 생각부터 들었어요. 저는 이런 제품은 또 처음이거든요. 반신반의하면서 실제로 발라보니까 연한 분홍빛으로 자연스러운 발색이 완성됩니다. 알고 보니 개인마다 입술 산성도에 따라 발색이 달라지는 기능이 있네요. 그러다 보니 각자 피부톤에 맞는 은은한 색감으로 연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성분도 꽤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식물 유래 오일과 시어버터 등 보습에 좋은 성분들을 중심으로 채워 넣었고요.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어서 입술이 민감하신 분들 이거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날씨가 조금이라도 쌀쌀해지고 건조해지며 머리 감기가 참 무섭습니다. 배수구에 머리카락 잔뜩 쌓인 거 보면 평소에 쉬쉬하던 탈모 관리 다시 해야겠다는 조바심이 들곤 하죠. 가장 접근하기 쉬운 게 아무래도 샴푸다 보니 이것저것 한번 찾아봤어요. 그러다 발견한 가성비 넘치는 탈모 샴푸 모다모다 블루비오틴 scalp 샴푸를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성분을 보면 단백질 가득한 100% 독일산 백주 효모가 들어있고 두피랑 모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성분 여러가지들이 배합돼 있습니다. 딱 느낌이 머리에 좋은 것들을 다 때려박은 조합이에요. 트러블 고민 심한 분들이라면 잠시 주목해주세요. 하루 종일 옆에 두고 쓰기 좋다고 소문난 제품이 있습니다. 이게 품절템으로 입소문 나자마자 재입고 풀린 매장 리스트라는 게 나올 정도로 반응은 역대급입니다. 저는 다행히도 다이소몰 앱에서 재고 한 개 남았다는 걸 확인하고 겨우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제품 이름이 뭐냐고요? 이름이 기니까 잘 메모해두세요. 파티온 노스카 9 퍼스트 스텝 진정 세럼 미스트입니다. 이 녀석의 별명 몰래 알려드릴까요? 트러블 소화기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불을 끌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불이 더 커지기 전에 얼른 진화하는 거잖아요. 트러블도 마찬가지죠. 더 커지기 전에 관리를 빠르게 해줘야 합니다. 바로 이 제품이 소화기 역할을 톡톡히 해줄 건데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용기를 잘 흔들어 준 뒤 얼굴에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가볍게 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분사해보면 미스트가 안개처럼 골고루 퍼져서 어디에는 뭉치고 어디에는 안 묻고 이런 느낌 없고요. 뿌리고 나면 은근히 시원한 쿨링감이 있어서 피부 온도가 바로 가라앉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트러블 케어와 진정에 도움된다고 알려진 성분들이 여러가지 함께 배합돼 있어서 트러블이 자주 올라오는 분들, 예민해진 피부를 달래고 싶은 분들께 특히 잘 맞는 제품입니다. 손톱, 발톱 케어 1위 제품이 올리브영도 아니고 바로 다이소에 있었습니다. 바로 링링 유어 솔루션 클리어 케어라는 제품이에요. 적당량을 떨어뜨리며 거품이 올라오면서 손톱이나 발톱을 살균해 준다고요. 실제로 백선균, 녹농균, 바실러스균, 대장균 등이 99.9% 감소된 실험 결과도 있더라고요. 간편하게 앞으로 이 제품으로 손발톱 관리해보세요. 요즘 다이소에서 출시되는 패션템들이 난리입니다. 유니클로, 자라 같은 스파 브랜드들까지 긴장할 정도예요. 특히 이 제품은 출시 직후부터 워낙 인기가 많아서 저도 세 번째 도전 끝에 겨우 구매한 녀석입니다. 디자인이면 디자인, 기능이면 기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반 집업 타입으로 출시된 제품인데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입기 딱 좋습니다. 겨울에는 이너로 받쳐 입기에도 좋고요. 가볍고 부드러운 원단 덕분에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 손목이나 밑단은 파이핑 마감이 되어 있어서 냉기 차단까지 완벽합니다. 그런데도 가격은 겨우 5,000원. 이건 진짜 안 사면 손해죠. 피부에 거뭇거뭇 올라오는 기미와 잡티, 이것 하나만 있으면 걱정 없습니다. 기미는 햇빛에 의해 자극을 받은 멜라닌 세포가 색소 침착을 일으키면서 생기는데요. 클리덤 잡티 크림은 미백 기능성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어서 멜라닌이 피부 표면으로 올라오는 걸 막아줘요. 여기에 리포좀 기술로 특수 가공한 비타민C를 추가하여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딱 일주일만 발라도 피부가 점점 변해가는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혹시 너무 저렴한 가격 때문에 믿음이 안 가시나요? 클리덤은 종근당 건강에서 만든 브랜드여서 성분은 오히려 더 믿을 수 있어요. 기미, 잡티 때문에 비싼 화장품 구매하지 마시고 이거 먼저 한번 써보세요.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입고되자마자 품절되는 다이소 가성비 겨울템 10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림연구소 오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